자, 중국의 엠투 사상 최고치 비트코인 구만 달러 돌파. 제가 계속 이야기 드렸잖아요. 글로벌 유동성이 엄청 찍히고 있고 거기에 이제 대장이 어디다? 중국이 먼저 그 선봉장을 날렸다. 여러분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제이의 글로벌 지투죠. 그죠? 미국. 그죠? 미국이 달러를 많이 찍고 중국이 많이 찍어요. 그러면 전 세계의 돈은 미국의 달러가 미국에만 있나요? 전 세계로 수출되죠. 중국의 위안화가 중국에만 있나요? 전 세계로 수출됩니다. 중국의 상위 이제 기득권 부자들이 정말 상위 뭐 공산당원 이런 부자들이 전 세계로 부동산 쇼핑을 하죠. 위안화가 많이 찍히면 중국에 있는 기득권이 돈을 다 가진 다음에 인민은 돈을 못 갖죠. 미국도 똑같아요. 최상위층이 돈을 가진 다음에 전 세계 부를 막 그 자산 파킹을 시작해요. 뭐 한국의 강남 어디에 부동산 사고 제주도 사고 막 이래요. 그러면 피, 피해는 그 나라 서민들이 다 보는 거예요. 그죠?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돈을 아무리 안 찍어도 세계는 다 연결되어 있어서 중국이 많이 찍히면 그냥 한국에 있는 화폐 가치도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덩달아 환율도 지켜야 되고 뭐도 지켜야 되고 하다 보니까 금리도 해야 되고 하니까 한국도 찍죠. 그러니까 우리의 화폐 가치가 점점 점점 반토막 반토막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의 엠투가 사상 최대치 찍었다 하는 거면 여러분들이 돈이 많아지면 내 자산이 내 원화가 반토막 나는구나를 눈치채고 어디에다 갖다 내 원화를 파킹을 해야 되는지, 에셋 파킹이라고 하죠. 내 돈을 어디다 파킹을 해야 되는지 눈치를 빠르게 채고, 그래서 어제 제 하랑도반분들 우리 부동산이 더 이상 안전자산이 아니라는 우리 제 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디다 자산 파킹을 해야 되는지 어디겠어요? 진짜 은행들이 쓸 코인에 파킹해야 되는 거죠. 그런 흐름으로 갑니다. 돈이 많이 찍히고 있다. 그리고 계속 보던 차트니까.